나바로라고 하는 그 하버드대 경제학 박사, 그분이 경제 고문으로 있고 이 사람이 전반적으로 트럼프 2기 내각의 전체 경제정책 방향을 정하고 있는데 이 사람은 대중 강경파입니다. 트럼프는 경제학을 모른다 해도 이 사람 하버드 경제학과 박사니까 경제학을 알 거 아니에요. 이제는 미국이 적자를 없애겠다는 말입니다. 관세는 그냥 하나의 수단이에요. 미국이 작년 기준으로 적자가 1조에서 1조 2천억입니다. 미국이 적자액을 다 돌려받았다 해서 근본적인 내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냐는 다른 문제예요. 부채가 36조, 37조잖아요. 전체 국가 부채에 아무 의미 없어요. 이 사람들도 알 거예요. 애플이 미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? 바로 핸드폰이 3,600달러로 떼버려요. 중국을 좋아하든 싫어하든 나빠하든 상관없어요. 이거는 팩트입니다. 전 세계에서 중국이 공급망이 다 가장 잘 돼 있고 가장 완비화돼 있고 노동력이 가장 풍부하고 원가도 가장 싸요. 중국이라는 이름표를 떼고 그냥 중국이라는 나라에서 생산하는 요 사건 하나라 보면 중국에서 생산하는 게 전 세계에서 가장 효율이 높다. 인도에서 아무리 생산해봤자 중국만큼 생산 원가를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. 근데 미국이 관세를 때리면서 공급망이 인도도 가고 베트남도 가고 동남아 다른 나라 가고 멕시코 가잖아요. 이 말은 전 세계 모든 물건의 제조 원가가 올라간다라는 거예요. 이거는 우리 전 세계 시민들이 받아야 되는 대가입니다. 앞으로 우리가 쓰는 모든 물건은 비싸진다.